뭐야, 저 보스방 같이 생겼는데? 그냥 가도 돼? 누가 봐도 보스방 같아 보이는 게 있는데 기왕이면 지금 가서 없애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파리 없을 때요? 딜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현재. 들어가 보죠. 어우, 탄막쇼. 이 정도야 뭐 애들 장난이지. 피도 채워주게 피 채우는 것도 나오네. 아, 잭형. 뭐야 저건. 퍼페드에서 봤어 나 이런 거. <laughs> 아! 물리는 거 겁나 아프다. 아이씨. 아하! 후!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어떻게 막어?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어? 깼다, 깼다. 오! <laughs>
Boss defeated.
만세! 뭔지 모르지만 깼어. <laughs> 용케 깼네 이걸. <laughs> 별거 아니네요. 뭐 원투에 깼습니다. 레이저건. 관통한다 라고. 관통보다 근데 저게 나을 것 같은데. 6 더하기 5에 MO 50발. 오, 겁나 평범하네요. 체력 좀 어떻게 할 방법 없을까? <laughs> 이거 앞에 함정인데? 대놓고 함정인데 이거? 체력이다. 오예. 아자자자자자자. 쟤를 컨트롤하는 게 낫겠구나. 우후. 퍼플 카드 하나 더. 배터리. 뉴스.
After hours of intense stress, Nakamura Corporation has finally won the trial.
재판에서 나카무라 회사가 이겼습니다.
Just after the sentence, the value of Nakamura stock skyrocketed, strengthening even more the already massive company.
그리고 주식이 겁나 올랐습니다. 주식 사신 분들은 로또 맞으신 거예요.
Damn it.
Ha ha! I won. You should have bet on Nakamura to strangle Murphy's Law.
What?
Easy. Murphy's Law says that if something can go wrong, it will go wrong. If you had bet on Nakamura, you'd win no matter what. If Nakamura wins, you win the bet. And if Nakamura loses, then you win because androids would have rights. That's what I call to strangle Murphy's Law.
Oh, leave me alone, smart ass.
뭐래? 몰라. 업그레이드 뭐 할까? 드론 그거 할까요? 고장난 드론 내는 거 할까? 아니면 체력 올라가는 거? 이런 계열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Weapon improvement로 나쁘지 않겠다. 이게 낫겠다. 처음부터 2레벨로 시작하는 거. 아. 으아! <laughs> 아, 지금 내가 되게 밝아요, 여러분. 변명을 좀 하자면, 변명 좀 해도 되죠? 되게 겁나 밝거든요, 지금? 잘 안 보여, 안 보여. 저런 조만한 콩알 같은 저 마커 저거 안 보여. 그래서 못 봤습니다. 그지 같네요. 게임이 1080p 해상도까지는 좋은데, 이거 사과 톡톡톡이네. 나 근데 이거보다 독총이 더 좋은 것 같아. 별로 안 끌린다, 저 총.
Just woke up the whole neighborhood.
아, 잭형 그만 좀.
Haven't forgotten about you. Another one down.
이거 이따가 하자. 내가 보기에는 내 시체를 줍고 나서 그 다음에 가는 게 현명한 걸 것 같아요, 이거. 다음 한꺼번에 열게요, 이거. 이거랑 이 뒤에 또 있을 텐데. 아, 근데 시체에서 얻을 만한 게 좋은 게 없긴 한데. 안 내려가시네, 이거.
아니, 그 파워업이 저걸 열고 난 다음에 나오는 파워업이 이 기존에 갖고 있던 거를 좀 더 계승받는 그런 느낌이 강하거든요. 기존 거를 또 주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아, 미친. 그래서 기존에 뭘 들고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들고 있는 상태에서 다음 단계를 가는 게. 아야야야야야, 아, 가게. 왜 넌 이거 안 밟냐? 씨, 겁나 치사한 거 아니냐 그거? 아다다다. 실드가 살았네? 아, 왜 또 절로, 아. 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떼굴. 스킬 뭐 살았지? 공업이 2개. 드론 speed up. 드론이 없는데 드론 speed up 살았고요. 네. 겁나 대단하네. <laughs> 드론 사야 되네. 잠깐 2,000원짜리 있네? 오, 리젠 200짜리 있네요. 저런 거 사는 것도 좋은데 노가다 해가지고 죽었다 살았다 노가다 하면서 저런 부활템, 회복템을 사서 합성하는 것까지 있잖아요. 합성한 다음에 최대치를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아마 편할 거예요.
깜짝이야, 씨.
Getting close.
Shield 정확히 동작 방식을 모르니까. 아, 잭형! <laughs>
And done.
잭형 뭐한 짓이야 이게. 어차피 여기는 이미 no damage clear 했으니까 상관없긴 한데. 샤딘 앤서 하나가 다야? 오케이. 여기 방이 있네요. 왔던 데인가? 안 왔던 데죠. 코니치와 하는 곳이네? 이거 왠지 이따 와야 될 것 같다. 이런데 세이브가 있어서 아까 전에 저 멀리서 올 필요 없잖아. 아닌가? 뭐야 여기? 코니치와 각인가 했더니 마냥 그렇지만도 않네요. 어디까지 가는 거죠? 어디죠 여기? 어디죠 여기? 나 저 security 뚫은 거 하나 먹어야 되는데. 플레이가 너무 안일한가?
여기도 아마 내가 알기로는 못 얻었을 텐데. 샵 좀 늘리고. Shock device. 주변 공격, 주변 데미지를, 주변 적들을 모두 데미지. 속도는 데미지 약하지만 속도가 빠르다. 됐고, 나 총 강화할래. 총이 세면은 훌륭한 대화수단이지. 다 어떻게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 안 갔죠. 위에 가자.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아니 왜 안 싸져 이거 쉴드 미친. 이런 건 아이작에서 본 적 있어. <laughs> 드론 잘 싸운다 우리 드론. 근데 이거는 아무리 봐도 그 로봇 조종해야 됐네요 이거.
Incoming.
망한 거 아니야? 그냥 먹자. 아, 잭형.
Small complication. And done.
Precision. 움직이면서 들어가는 페널티가 절반. 저 뭐야? 오, 깜짝이야. Butterfly cannon. 아, 이런 거를 쏘는 그런 도트 데미지 주는 그런 무기네요. 특이하네. 나 뭐 알람 건드렸냐? 왜 니네가 튀어나오고 난리야? 아, Wave gun. Wave gun도 비싸다. 1,500원이나 하네. 좋은 총이긴 했어요, wave gun. 반짝이 반짝이 모기 반짝이 깜딱이. 뭐 이런 식의 딜이 들어간다 이거죠, 이 나비가. 어? 깜짝이야. 빠우 빠우.
됐다. 뭔가 지속딜을 넣어야 될 곳에선 유용하겠죠. 깔기가 필요한 곳.
Protest marches have arisen all around the world against Nakamura.
나카무라에 대한 항의가 빗발치고 있습니다.
The company has announced that they will temporarily stop creating new Nakas. This inflated the value of existing Nakas around the world, creating a massive spike in their prices.
그들이 나카를, 그 안드로이드를 더 이상 만들지 않게 되고 나서부터
Looks like all these protests finally bore fruit.
Don't let them fool you.
항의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If they're halting production, there must be a technical reason.
그래서 지금 있는 애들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라는데.
Such as?
Such as repairing the terrible, terrible damage from our little space invasion.
Skill tree. 다음 뭐 할까? 다음 이제 진짜로 이거 하자. 망가진 애 뽑아내는 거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재밌을 것 같은데. 아이씨, 또 안일하게 움직이다가. 이제 두 군데 남았군요. 이거 왔던 데인가? 왔던 데구나. 위를 안 갔었는데 여기다 쓰면 좋겠다. 이제 오다가 죽죠?
잘 쓰면 쓸만하겠네. 어? 발판 왜 있지 여기? 2단 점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배려인가? 이건 잠겼대요. 여기 안 가봤는데? 위에를 안 가봤는데 여기 빈 공간 있거든요 여기? 이 엘리베이터 타면서 지나가는 곳? 뭐야 저기? 일단은 그냥 넘어갑시다. 상점도 좀 들려주는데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 사네. 어?